안녕. 서천에서 여름방학 일주일 국립생태원 해주 일기장입니다. 1층 전시관, 엄마와 해주, 엄마와 우주는 이제 집으로 갔어요. 해주를 달래주기 위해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연못에서 낚시를 합니다. 모기 퇴치용으로 할머니 옷을 입었어요. 예, 여기는 군산 역사박물관. 네, 역사박물관입니다. 많은 추억을 만들고 있죠. 조류박물관. 혜주가 무척 좋아했어요. 조류박물관을. 예, 여기는 춘장대 해수욕장. 자연 춘장대 해수욕장은 그 물이 세지 않고 또 갯벌이 이렇게 딱딱하고 이렇게 모래가 그 조밀해서 아이들이 놀기에 참 좋았어요. 조류박물관은 동화 같은 이야기여서 특히 혜주가 좋아했어요. 역사박물관에도 관심이 참 많았죠. 다양한 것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네, 역시 붕어 조림이 맛있었어요. 네. 해양박물관. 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